키키홀릭입니다. 제5의 메이저 인디언 웰스가 시작됐습니다. 자, 이 영상에서는요, 디펜딩 챔피언 알카라스의 현 상태와 우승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5년 만에 인디언 웰스에 출전을 해서 로저 페더러의 기록을 또 깨트리려고 하는 노박 조코비치의 대진 전망도 살펴보겠습니다. 자, 또한 여자 테니스에서 세계 랭킹 1위 이가 시비옹텍이 사발렌카, 나오미 오사카 등 도전자들의 도전을 뿌리치고 타이틀을 되찾아올 수 있을지도 알아보겠습니다. 자, 인디언 웰스는요, 미국 캘리포니아주에 있는 사막지대죠. 이곳에서 4대 메이저 대회를 제외하고 가장 큰 규모의 권위를 자랑하는 마스터스 1000 시리즈 대회가 열립니다. 자, 왜 제5의 메이저냐고 불리는지 이유는 간단합니다. 총상금 규모가 마스터스 9개 시리즈 가운데 1200만 달러로 가장 높습니다. 자, 2위가 마이애미 오픈으로요, 1060만 달러고 3위가 상하이 마스터스 순입니다. 상금 규모로 봤을 때 가장 적은 마스터스 시리즈인 몬테카를로 오픈 상금의 2배 수준이고요. 그리고 관중 수용 능력에 있어서도 메이저 대회 다음 가는 수준인데요. 특히 인디언 웰스 테니스 가든의 센터 코트는요, 16,000명이 넘는 관중을 수용할 수 있어서 23,000명의 US 오픈에 이어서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테니스 경기장입니다. 자, 의외로 세 번째로 큰 코트가요, 윔블던이나 로드레이버 아레나가 아닌 네덜란드 로테르담 오픈이 열리는 로테르담 아오이인데요. 15,000명 규모로 되어 있습니다. 제5의 메이저고 사실 호주 오픈이 끝나고 약 한 달 반의 시간이 지난 뒤에 열리기 때문에 호주 오픈과 그 프랑스 오픈의 긴 시간차 사이에 있는 사실상의 메이저 대회에 가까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메이저 대회 수준의 최고 선수들이 총력을 다하는 대회로 꼽힐만 합니다. 이 대회 디펜딩 챔피언이 세계 랭킹 2위 카를로스 알카라스입니다. 자, 최근 알카라스 침체에 빠졌죠. 작년 윔블던 이후에 우승컵이 아직도 없습니다. 자, 이번 대회 64강전에서 이탈리아의 아르날디에게 2대1로 역전승을 했고 32강전에서 요즘 마시간 필릭스 오제 알리아심을 가볍게 2대0으로 제압을 했습니다. 자, 지난달에 브라질 리우 오픈에서 발목을 접질렀는데요. 그 부상 영향은 없어 보입니다. 자, 이 인디언 웰스는요, 알카라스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코트 컨디션을 갖고 있습니다. 자, 미디엄 슬로우 템포의 코트 표면 속도입니다. 자, 하드코트에서 가장 느리고 바운스가 높은 편에 클레이적 속성을 많이 갖고 있어서 알카라스에게 대단히 유리합니다. 자, 왜냐면 빅서버들의 서브가 다소 약해질 수가 있고요. 디펜스에 능한 알카라스가 빠른 공격, 상대의 빠른 공격에 역공을 할 수 있는 여건이 가장 잘 조성되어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알카라스는요, 미국 테니스 채널과 인터뷰에서 하드코트가 이제 클레이보다 가장 자신이 편안하게 칠 수 있는 코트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얼마나 자신감이 있는지 잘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보입니다.
Do you have an idea of what is your best surface?
Yeah, I'm feeling more comfortable playing on hardcourt right now. But yeah, I think my game switched very well on clay as well.
Yeah.
On grass as well. I'm not gonna lie. <laughs> No, I'm kidding. No, I'm kidding.
Wimby champ.
But yeah.
Wimbledon champion. Exactly.
It's not <laughs> yeah.
Beating a guy who's won there a few times.
But yeah, I'm feeling great playing on hard court lately. Yeah.
자, 다만 알카라스의 최근 부진이 인디언 웰스에서도 이어진다면 그건 앞으로 시즌 판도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주요 변수임엔 틀림없습니다. 자, 요즘 세계 최고의 스포츠 전문 인터넷 신문이 하나 있죠. The Athletic이라는 유료 결제 사이트입니다. 여기에서 테니스 칼럼니스트가 알카라스의 최근 부진을 데이터 업체의 데이터를 제공받아서 분석한 내용이 있는데요. 자, 지난 1년간 평균적인 알카라스의 테니스와 윔블던 이후 부진을 걷고 있는 알카라스를 비교한 자료들이었습니다. 자, 이에 따르면요, 서브 리턴이 굉장히 현격히 떨어졌고 포핸드의 퀄리티 역시 8.8에서 8.1로 약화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보다 더 제 눈길을 끈 분석은요, 알카라스의 공격적 샷 비중입니다. 자, 랠리를 하다 보면 샷을 주도적으로 쳐서 공격샷을 칠 때가 있고 상대의 공격에 수비를 할 수가 있는데요. 알카라스가 지난 부에노스아이레스 오픈 4강전에서 칠레의 니콜라스 제리에게 패할 때 공격적 샷의 비중이 20%에 불과했다는 것입니다. 투어 전체 선수들의 평균이 22%인데 이보다 더 밑이었습니다. 자, 그만큼 알카라스가 끌려가는 경기를 했다는 분석인데요. 인디언 웰스에서 알카라스가 이 부진한 흐름을 끊어낼 수 있을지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자, 알카라스는 16강전에서 마로잔과 대결하죠. 작년 로마 오픈에서 충격패를 안겨준 선수지만 설마 또 지지는 않을 것 같고요. 다음 8강부터는 첩첩산중입니다. 즈베레프, 알렉스 디미노 승자와 대결하게 되어 있어요. 둘 중에 누가 올라오더라도 만만치 않은 경기가 예상이 됩니다. 특히 알렉산더 즈베레프와 호주 오픈 리매치가 성사되면 놓칠 수 없는 명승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또 4강에서는요. 지금 현재 남자 테니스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17연승 가도를 달리고 있는 야닉 시너가 기다릴 것입니다. 작년 마이애미에서 시너가 알카라스를 꺾었는데요. 지금 자신감과 기량이 그때보다 한층 더 올라선 시너와 알카라스의 대결은 상반기 전체 최고 매치업 가운데 하나가 될 걸로 보입니다. 자, 다음에 조코비치 소식입니다. 조코비치가 인디언 웰스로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코로나19 이전에 2019년에 출전한 게 마지막이었습니다. 그 이후로 백신 미접종 등의 이유로 4년 동안 북미 하드코트 선샤인 더블에 출전조차 하지 못한 안타까운 그런 시간들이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인트가 두 대회 합해서 2000점이나 걸려있는 이 대회들을 거르고도 세계 랭킹 1위를 유지할 정도니 조코비치는 정말 어마어마한 레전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자, 이번 대회 목표, 동기부여 충분합니다. 페더러의 인디언 웰스 기록을 넘어서는 건데요. 조코비치와 페더러는 하드코트 역대 최고의 선수를 다툴 만큼 기록면에서도 난형난제를 보이고 있는데요. 인디언 웰스에서 나란히 5차례 최다 우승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조코비치가 우승하면 페더러의 기록을 또 하나 경신하는 것입니다. 대진운 나쁘지 않습니다. 64강에서 부키치를 풀세트 접전 끝에 물리치고 올라와서 32강에서는 이탈리아의 와일드카드 나르디를 상대하게 됐고요. 16강 대진 상대도 토미폴 아니면 우고 움베르, 그리고 8강에서는 캐스퍼 루드, 4강에서 다니엘 메드베데프가 예정돼 있습니다. 대진 자체로만 놓고 보면 4명의 탑시더 가운데 가장 무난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조코비치는 호주 오픈 4강 탈락 이후에 처음으로 실전에서는 무대이기 때문에 한 경기 한 경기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가 시비옹텍이 최근 서브폼을 바꿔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와인드업 자세에서 라켓을 축약 모드로 이렇게 빼는 건데요. 자, 초보들이 서브를 처음 배울 때요, 우리가 라켓을 이 pendulum, 시계추처럼 아래에서 내려서 끌어올리지 않고요, 바로 면을 곧추 세운 채로 트로피 포지션을 만드는 어찌 보면 조금 흉측한 폼으로 바꿨는데요. 자, 미국 테니스 전문가 한 명이 유튜브에서 시비옹텍의 서브 자세 변화를 얘기했는데 여전히 서브의 기본 메커니즘상 문제점은 보인다는 그런 지적이었습니다.
So she would lead the way with her hitting hand. She would take the racket back to about right here. The tip of the racket would point towards the back fence. And it is then when she would initiate the toss and start going up with her hitting hand. Now, Iga had a full extension of the arm when the racket went backwards, and she would maintain this full extension into her trophy phase. Now, she also happens to serve with a pinpoint stance. So as the racket hit this spot, with the arm being fully extended, Iga would start bringing her back foot in and bringing her arm closer to her head.
자, 다만 서브 자세를 바꾼 이후로 시비옹텍 행보가 나쁘진 않습니다. 도하 오픈 1000 시리즈에서 리바키나를 꺾고 결승전에서 우승을 했고, 이어진 두바이 오픈도 4강에서 칼린스카야에게 덜미를 잡혔지만 지금 현재 인디언 웰스에서 아주 파워풀한 경기력을 보이면서 우승 후보다운 면모를 확인 중입니다. 자, 여자부에선요, 이번 대회 저는 나오미 오사카를 주목하고 싶습니다. 자, 예전 세리나 윌리엄스를 때려잡을 때 그때 경기력이 얼추 나오고 있거든요. 자, 저는 개인적으로 올해 US 오픈에 접어들 때쯤이면요, 시비옹텍, 사발렌카, 리바키나 그리고 오사카의 4파전 형태로 여자 테니스 라이벌 구도가 형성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넷플릭스의 테니스 컨텐츠죠. 브레이크포인트가 제작 중단되었다는 유감스러운 소식 전해드립니다. 자, 시즌2까지 제작을 하고 3 제작은 하지 않겠다고 공식 발표가 됐는데요. 큰 반향을 일으키지 못하고 이렇게 마무리돼서 굉장히 아쉽습니다. 자, 넷플릭스를 통해서 포뮬러1 자동차 경주 같은 경우는 새로운 팬층을 많이 유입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브레이크포인트는 두 시즌 동안 이렇다 할 반향을 일으키지 못하면서 테니스 팬층 확대라는 기회를 날려버리게 됐습니다. 자, 출연진이 일단 조코비치, 나달과 같은 대형 스타들이 많이 빠진 상태에서 next generation 스타들로 이끌어 나가는 데는 한계가 있었던 것 같고요. 이미 대회 결과를 알고 있는 기존층에게 흥미로운 새로운 소식이 전혀 없었던 것도 실패 요인으로 분석이 됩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테니스 예능도 종편에서 시작했다가 별다른 성과를 거두지 못했는데 테니스의 잠재력을 제대로 키워내지 못하고 있는 현실이라서 안타깝습니다. 자, 그럼 제5회 메이저 인디언 웰스의 여러 소식들 또 정리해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